그러더니 그 돌아가시던 해 한 20일 전이 내가 문 열고 자고 나서 문 열고 서서 들여다보니까 침대를 틀어놓아서 이렇게 두드리더라고. 그래서 그거 앉으라 소린 것 같아서 내가 들어가서 이렇게 걸트리고 앉으면서 왜요 그랬더니 내가 당신 아니었으면 지금도 역티사람으로 남았을 텐데 그러더라고. 그 소리를 들은 게 막 여기서 또 북을 끓어. 그때 생각나서. 그래서 내가 역티사람 안 돼서 아쉬워요. 내가 그러고서 그냥 나와버렸어. 그래 나와서 이제 아침에서 누른밥 조금 만들어서 갖다 드리고 나도 먹고 그랬는데 그 이튿날 아침에 또 이렇게 두드리더라고. 내가 문 열고 들여다본 게. 그래서 왜요 그러고서 가서 앉았더니 나는 부모가 없는 사람이라고. 그 장가 갈 때 애탔다 소리 하는 소리를 한번 들어보니까 그 죽으려고 그런 소리를 그냥 나한테 다 했네. 뭔 얘기야 다 이런 얘기가 다 나오고. 예. 그러더니 그 돌아가시던 해 재작년이 나는 부모가 없는 사람이라고, 부모가 없는 사람이라고 그 소리를 나더러 하더라고. 그러고 당신이 아니었으면 지금도 역티사람으로 내가 남았을 텐데 그러고 하더라고. 나를 많이 아버지도 의뢰했어. 한 번은 나더러 무슨 일이든가 좀 어려운 그렇게 아버지가 혼자서 감당 못할 그런 일이 생겼었던가 봐. 근데 내가 나서서 싹 닦아 쉬어버렸어. 그 남자를. 그렇게 해서 뛰어보내고 난 게 아버지가 그날 저녁에 나더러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말을 잘하고 용감해 그러대. <laughs>